단거리가 아니라고 합니다. 인생은 여러분 장거리입니다. 어찌 보면 인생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여러분 출발할 때 1등으로 출발했다고 해서 마지막 42.195km를 1등으로 돌아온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러나 출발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마지막 결승점에 누가 먼저 오느냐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인생을 어떻게 시작하느냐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인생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 여러분 끝이 좋아야 합니다. 여러분 끝만 좋으면 되겠습니까? 출발도 과정도 거기다가 마지막 마무리까지 아름답다면 여러분 이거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의 마지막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 장면이 너무나 아름다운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마무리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연세가 들수록 내 날이 그렇게 많지 않음을 생각을 해보면서 내 인생은 어떻게 마무리가 될 것인가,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내가 자녀들에게 어떤 유언을 하며 내가 자녀들에게 무엇을 남길 것인가, 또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마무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여러분 마지막이 아름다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모세의 생애를 가만히 보면 여러분 태어날 때부터 그의 삶 전체가 죽음을 곁에 두고 살아온 여정이었습니다. 끊임없는 죽음의 그림자가 모세를 뒤덮었습니다. 모세가 출생했을 때 죽음의 그림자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여러분 유대인의 사내 아이는 산파로 하여금 다 죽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뜻대로 되지 아니하니 남자아이를 낳으면 나일강에 다 던지라고 했습니다. 출애굽기 1장 22절에 보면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여러분 그가 출생할 그 당시도 죽음의 그림자 속에서 그가 태어났습니다. 석 달을 숨겨 키우다가 더 이상 키울 수가 없으니 갈대 상자 속에 아이를 넣어 강에 버린 것입니다.
생명의 끝자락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끝은 바로의 공주의 눈에 띄어서 새로운 시작이 되었습니다. 모세는 처음부터 죽음을 통해 살아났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두 번째의 죽음의 그림자는 왕자의 자리에서 도망자로 미디안 광야로 쫓겨나갑니다. 살인자로 오명을 갖고 광야로 쫓겨나갑니다. 애굽 사람을 죽인 뒤에 미디안 땅으로 도망갑니다. 이는 어찌 보면 사회적이고 자기 정체성에 대한 죽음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왕자의 자리에서 도망자로 자아의 죽음을 그는 경험하는 것입니다. 40년 동안 그곳에서 정체성이 죽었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세웠습니다. 그들을 인도하면서 순간순간 죽음과 맞서는 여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으로 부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있는 그 사이에 밑에서는 모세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르겠다. 죽었다. 우리를 인도할 다른 신을 세우자. 우리를 인도할 다른 지도자를 세우자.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40년 내내 그들을 인도하며 그들은 원망과 불평으로 모세를 몰아세웠습니다. 물이 없으면 물이 없다. 먹을 것이 없으면 먹을 것이 없다. 길이 불편하면 길이 불편하다. 늘 원망 불순종이었습니다. 그의 40년은 늘 죽음을 경험했던 모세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요단 뒤편의 느보산에서 실제로 죽는 사건이 나옵니다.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한 후에 가나안 땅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느보산에서 홀로 죽게 하십니다.
참으로 외로운 죽음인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보시기에는 가장 아름다운 거룩한 마무리 죽음이었습니다. 그 죽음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는 태어날 때부터 평생 죽음을 곁에 두고 믿음으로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그런 모세가 마지막 아름다운 마무리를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34장에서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그의 인생이 어떠했는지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바라본 인생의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본문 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바라보는 인생이었습니다. 그 땅은 밟지 못할 것이지만은 너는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을 눈으로만 바라봅니다. 하나님이 그 땅에 들어가는 영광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이루어질 그 땅을 바라봄으로 너희 인생을 마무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현실로 다가옴을 바라본 것입니다. 사실 모세는 그 땅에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출애굽기 3장 25절에 보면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건너가게 하사 그 땅을 손으로 만져보고 그 땅을 디뎌보고 구하옵나니 그 땅 건너가게 하옵소서. 인생에게는 두 가지 갈망이 있습니다. 첫째의 갈망은 자기의 뜻을 성취시키는 자기의 만족을 위한 열망입니다. 오늘 모세의 열망은 그 땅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발로 밟고 싶은 것입니다. 그것이 그의 열망입니다. 또 하나의 열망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더 큰 열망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열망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열망과 하나님의 열망이 늘 맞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의 열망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망이 자기의 열망보다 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갈망보다 하나님의 갈망에 그는 순종했던 사람입니다. 주의 길을 주님 내게 알리시옵소서. 주의 목전에서 긍휼을 얻게 하옵소서. 주의 뜻에 순종하는 모세의 강한 열망이 자기의 열망을 짓누르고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모세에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보다 더 중요한 열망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건너감보다는 바라봄으로 만족한 것입니다. 바라봄이 하나님의 열망이었다면 내가 건너가서 디뎌보고 만져보는 열망보다 하나님의 열망 앞에 순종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그저 바라봄으로 더 큰 믿음의 역사를 이루었던 사람입니다. 아름다운 마무리를 두 번째, 그는 최고의 칭호를 받은 인생 여정을 살았습니다. 어떤 칭호를 받았는가? 모세에게 붙어진 여러분 칭호가 있습니다. 34장 5절에 보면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었다 하면서 그를 가리켜서 여호와의 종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최고의 칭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으며 하나님의 모든 말씀 앞에 따랐던 여호와의 종.
또 한 가지의 붙여진 칭호가 있습니다. 34장 10절에 보면 그 후에는 이스라엘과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그를 가리켜 선지자라 했습니다. 선지자는 예언자입니다. 예언자는 미래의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돈을 은행에 갖다가 예탁을 합니다. 맡깁니다. 예자는 맡길 예탁, 하나님께서 맡겨진 말씀을 하는 사람이 예언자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이 예언자입니다. 맡겨진 내 뜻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말씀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말을 전합니다. 아닙니다. 그는 예언자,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주인이 아니라 종이었습니다. 모세는 권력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그는 지도자였습니다. 기적을 베푼 사람이었습니다. 홍해를 갈랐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 먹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지막 칭호는 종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예언자, 선지자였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신앙인들이 가장 아름다운 고귀한 마무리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죽어서 묘비에 여기 하나님의 종 누구누구가 잠들다. 어떤 칭호보다, 어떤 이름보다 더 아름다운, 이거보다 더 아름다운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종이 여기에 머물다 갔다. 우리의 구역장은 하나님의 종이었다. 하나님의 종이 여기서 목회했다. 하나님의 종이 이 일을 이루었다. 그보다 더 멋진 칭호는 없습니다. 종은 주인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죽을 때 나이가 125세라고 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신명기 34장 7절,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120세가 되었는데 눈이 맑았다는 것입니다. 기력이 걷는데 아무 지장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죽을 만한 이유가 없었던 사람입니다. 죽어야 하는 이유도 없었던 사람입니다. 눈이 흐리지 아니했습니다. 기력이 쇠하지 아니했습니다. 모세는 아파서 죽은 것이 아닙니다. 노쇠해서 힘이 없어 죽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시했기 때문에 죽은 것입니다. 그게 종입니다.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여력이 있어도 하나님이 지시했기에 그의 생을 마무리한 것입니다. 그의 사명을 마치고 자기의 갈 길을 다 달려갔기 때문에 그는 죽은 것입니다. 죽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넌 여기까지야. 그렇기 때문에 그를 종이라고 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해서 산에 오르라고 이야기합니다. 비스가산 꼭대기에 오르라는 주님의 말씀을 들은 모세는 직감했을 것입니다. 아, 이게 마지막이구나. 죽음을 의미하는구나. 그러면서 여러분, 모세는 그 산을 올라갑니다. 그 산에 올라가서 저 가나안 땅을 바라보려고 합니다. 그 땅을 바라보는 모세의 마음속에는 그 땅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천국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그의 마지막을 장식합니다. 가나안 땅을 바라봤던 모세는 그 너머에 있는 하늘나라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마지막이 너무나 아름다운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안타까움이지만은 하나님의 약속 앞에 그는 가나안 땅을 넘어 영원한 하나님의 왕국을 바라본 것입니다. 그리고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모세는 위대한 이스라엘의 영웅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영웅을 기리지 않습니다. 모세를 영웅으로 만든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사람을 영웅으로 만들지 않습니다. 그 사람을 영웅으로 만든 하나님을 칭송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격하게 말하면 모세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신명기의 신앙은 종이 아닌 종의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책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경배하고 사람을 내세우지만 아닙니다. 그를 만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무덤이 없습니다. 신명기의 신학은 죽은 자의 무덤을 섬기고 꾸미는 것을 거부합니다. 신명기 14장 1절에 보면 너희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죽은 자에 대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위인들의 진정한 하나님의 종들은 무덤이 없습니다. 모세의 무덤이 없습니다. 다윗의 무덤도 없습니다. 사도 바울의 무덤도 없습니다. 존 칼빈의 무덤도 어디 있는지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 무덤 자체까지도 빈 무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람을 인격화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오직 그를 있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할 뿐입니다. 그의 마무리의 아름다움은 19절에 기록된 9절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다음 세대를 준비한 인생이었기 때문에 마지막이 아름다운 것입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안수했습니다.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의 말에 순종한 것입니다. 모세가 떠난 후 그 자리를 맡을 그의 후계자를 세운 것입니다. 인생의 성공, 아름다움, 마무리는 내가 무엇을 행했는가, 내가 무엇을 이루었는가 보다는 다음 세대를 어떻게 준비했는가, 그런 의미에서 우리 안동서부교회는 100주년을 맞이해서 다음 세대의 도청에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도청 서부교회를 여러분 새롭게 세운 것입니다.
오늘 1주년이 된다고 하니 너무나 감사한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이 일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강단을 교류한다고 하니 너무나 아름다운 것입니다. 신앙을 계승하고 믿음을 전수하고 다음 세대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왜 모세의 마무리가 아름다운지 네 번째는 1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를 대면하여 아시던 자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면했으며 그를 선지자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기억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떠난 자리가 아름다운 것입니다. 모세는 떠났지만 이스라엘의 백성들 마음속에 모세는 살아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기억하고 우리가 본받아야 될 신앙의 사람으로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보여준 기도, 인내, 순종, 섬김, 충성, 그의 리더십, 이스라엘 가운데 영원히 살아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의 마지막은 아름다운 마무리입니다. 그는 멀리서 바라보며 기뻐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였습니다. 다음 세대를 준비했으며 그 세대가 그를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주님만 바라보고 나가는 믿음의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어려운 성도님들이 오늘 신명기 마지막 장을 설교하며 주님을 바라보시는 우리 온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으로 만족합니다. 다음 세대 앞에 진실된 믿음의 신앙의 본보기가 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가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며 우리의 신앙을 본받는 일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마무리를 한 후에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어지는가가 중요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종이었다. 주님만 바라보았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본보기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인생의 마무리를 하려고 하십니까? 가장 아름다운 신앙의 마무리를 하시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세는 사명을 완수하는 아름다운 마무리를 했습니다. 다윗은 수많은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우리에게 남겨진 아름다움은 회개로 인생을 바로 산 하나님의 진정한 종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으로 경주를 마친 승리자의 모습이었습니다. 스데반은 용서로 하나님 앞에 순교한 첫 순교자였습니다. 우리 교회에 초석을 놓았던 이원영 목사님은 선비 목사로 올곧는 길을 걷는 산 순교자였습니다. 여러분은 마무리를 어떻게 하시려고 하십니까? 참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었다. 하나님의 종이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던 사람으로 여러분의 아름다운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